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쎈풍입니다. 지금 어 클리핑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 재밌게 봐주시고 어 어떤 분이 어 그러니까 제 앞에 계시는 분, 이분이 녹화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녹화를 킬 거예요. 이거를 올려야 됩니다. 무조건. 아니, 무조건까지 아니고 그냥 이 사람이 레코드를 해달래요. 녹화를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또 녹화를 하게 되었네요. 어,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Fireball은 구석탱이에다 놔두고. 오케이, 나이스. 아, 제가 좀 말을 없었는데, 그, 제가 지금 클리핑이 생길 수 있는데, 제가 친구가 제가 목소리가 안 들린다 해가지고, 어, 제 목소리가 안 들린다 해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그 마이크를 백으로 했는데, 제가 이걸 안 바꿔놨어요. 어, 잘하네요, 역시. Target. <laughs> What? 타겟 잡혔나? 우리가? 우리가 타겟 잡힐 만한 대상이야? 아, 무슨 팩을 쓸지가 제가 항상 고민하는 그런 것입니다. 팩이 너무 많아요. 제가 어, 이게 최고야, 이게 최고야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팩이 너무 많은데, 와, 이날 스킨이다. 이날 스킨. 이날 스킨인가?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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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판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gold.
제 님부 할 때도 상당히 집중하는 편이라서 원래 님부 할 때 제 말을 잘 안 하죠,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알던 것처럼. 뭐야, 아, 이게 삼 초 무적 때문에 삼 초 동안 안 보여요, 이게. 아, 네, 안 보입니다. 잠깐만, 아쿠아 뭐야? 아, 아니구나. 일단 저희가 제일 먼저 침대를 부셨네요. 일단은 아쿠아가 한 명이 저 있고 한 명이 여기 있죠. 그러면 얘를 죽이고, 어, 얘를 죽이면 될 텐데, 얘 지금 오고 있죠? 그럼 오고 있는 얘를 먼저 잘라주고, 그다음에 다음 얘를 팀과 함께 다굴로 잡아주는 클래스. 어, 그 다음에 오고 있네요. 바로 미드로 가서, 어! 아, 제가 이렇게 bridging 할 때 실수, 제가 bridging 할 때 이렇게 떨어지면은, 음, 타격이 큽니다. 제 팀원이 잘할 수 있을까요? 팀원을 못 믿는 게 아니고 사실 살짝 못 믿긴 합니다. 근데 잘해요, 우리 팀원이. 너무 좀 잘해요, 잘해요. 네, 정말 잘합니다. 아, 꾹 누르고 님부 해야겠다, 앞으로는. 오! 꾹 누르고 님부를 해야 좀 잘 되기 때문에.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인상한테 온 초, 아, 인삼님. 인삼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통화를 하고, 아니, 통화를. 제가 지금 그 녹화를 찍고 있어가지고 파티를 못 봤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분이 녹화를 찍어달라고 하셔서 녹화를 찍은 거고요. 저한테 왜 녹화를 찍어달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유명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유튜브에 나오고 싶나 보죠. 저도 그런 적 많습니다. 네, 충분히 이해해요, 그 마음을.
와, 이걸 이렇게 막는다고? 와, 야, 너네 티밍 쩐다. 아니, 티밍이래. 아니, 그 너네 그 너무 용감한 거 아니냐? 날 상대로 너무 용감한데? 너네 잘못 골랐어, 상대를. 너네 다 뒤졌어. 일로와, 덤벼. 덤벼. 야, 너 먼저 덤벼. 어? 아이고야. 안돼, 잉크야. 어, 뭐. 네? 아, 제가 한 명을 잘랐구나. 제가 한 명을 그 떨어뜨려서 잘랐네요. 그리고 제 친구가, 제 팀원이 한 명 자르고. 아, 너무 팀워크 좋습니다. 아, 맞아. 팀워크였어, 팀워크. 핑크가 팀워크가 좋아. 그래서 침대가 잘 안 부서져. 오케이, 하얀 거 빛나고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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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팀원, 나이스, 팀원, 나이스. 너만 자르면 돼. 나이스. 나이스. 와, 하여 파티가 또 들어오네. Brain is in the diamond. 아, <laughs> 유튜브 찍는 것 좀 도와달라고. 어? 아, 차단 목록에 추가됐나? 어딜 돌검을 쳐들고 와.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흑요석 나이스. 응, 우리 흑요석이야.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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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기모치, 안 기모치, 안 기모치, 안 기모치. 롤롤롤롤롤. 메시지 보낼 수 있다고? 야, 차단해놨나? 그렇네요. 그래. F 시그먼트. 아, 친구 요청이 안 돼 있었구나.
어, 근데 잠깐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한테 보냈지? 얘는 어떻게 나한테 라이트를 보냈지? 어, 핵이에요, 님? 인삼이가 당신을 아니. 오케이. 우들 겁대가리 없이. 우리 팀이랑 녹색 팀 남았는데 일단 녹색 팀이 좀 많이 잘해서 템빨이 센 건지 진짜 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녹색 팀이 좀 강해요. 너무 강합니다. 아이고야. 때로 몰려 나온다. 때로 몰려 나와. 오케이, 수고찡. 아, 이거 잠깐만, 쟤 뭐야? 쟤 뭐야? 트랩 걸 거야. 오늘 너한테 트랩 꺾는 게 내 목적이다, 이 그린 놈아. 알겠냐? 어, 트랩 연습을 좀 해야겠어. 빡! 빠빠빠! 팍! 어, 너 정말 짜증나. 애들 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일단 침대 교환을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막을 수 있게, 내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거 뭐 설마 둘 다 막나? 둘 다, 둘 다 막, 둘 다 막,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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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둘 다 막으면 레전드, 어, 레전드를 찍을 것인가? 녹화해서 레전드를 찍을 것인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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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뭐야, 뭐야, 뭐? 어? 뭐야, 둘 다 막았어? 얘 레전드네, 저 사람?
이 둘 다 먹는다고? 저렇게 잘하는 그린을? 미쳤는데? 야, 미쳤네. 미쳤어. 근데 그린 한 명이, 아, 기재 있구나. 맞아, 맞다, 맞다, 맞다. G Z, 오케이. 백오십오 렙으로 하면서 깔끔하게 이겼고요. 일단은 뭐 제 구독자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녹, 녹화를 찍어줬고, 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엔 좀 더 재밌고 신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